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에이엠 천오백구십 킬로헤르츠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세상을 넓게 봅니다. 삶의 지평이 넓어집니다.
시사해설입니다. 처음에는 언론들이 이번 사태를 치킨 파이트, 닭싸움이다 이렇게 불렀습니다만은 이게 사실은 소싸움이고 어, 그것도 아주 고집센 황소들의 싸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나 민주당이나 지금까지 한치도 물러서지를 않고 어, 서로 힘겨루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민주당 리더들과 협상회의를 하던 중에 회의장을 뛰쳐나갔습니다. 그리고 이 회의가 완전한 시간 낭비다 라고 격노를 했고, 그런가 하면 민주당 리더들은 그의 행위를 보고 그가 또 고약한 성질을 부렸다 라고 힐책을 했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많은 연방 공무원들의 paycheck이 나오지 않게 되고, 어, 토요일이 되면은 미국 연방정부 사상 어, 최장기의 폐쇄를 맞게 됩니다. 그러나 지금 언론들의 분석을 보면은 아무 데서도 이번 사태가 곧 해결될 것이다 하는 기미가 보이지를 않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정부 폐쇄로 일반 국민들의 피해가 현실화되고 고통이 느껴지는 가운데 우선 팔십만 명의 공무원들 봉급이 이제 끊기게 되고, 저소득층의 혜택인 그 푸드 스탬프라든가 cash welfare, 그 다음에 apartment rental assistance 이런 것들이 모두 끊기게 됩니다. 만일 가족 중에 노인 아파트에 계신 분이 계시다면은 좀 돌봐드려야 될 일이 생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트럼프 대통령의 회담장 퇴장의 내용은 어떤 것인지, 또 협상의 진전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 일반 시민들의 피해와 고통이 어디까지 시작이 됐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민주당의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과 척 슈머 상원 총무를 화이트하우스로 또 초치를 해서 협상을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이 멕시코 장벽 기금을 못 주겠다 하는 입장을 굽히지 않자 그가 손으로 책상을 탁 치면서 회담장을 뛰쳐나갔습니다. Storms out 했다라고 회담 입회자들이 전언을 했습니다.
그는 회담장에서 퇴장하자마자 트윗을 시작했는데 이런 내용입니다. 지금 척과 낸시와의 회담에서 나왔다. 전적인 시간 낭비였다. A total waste of time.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내가 국경 보안 자금을 안 줄 거냐 하고 물었고 낸시가 no라고 하자 I said bye bye. Nothing else works. 이런 내용입니다. 어, 트럼프가 뛰쳐나가자 놀란 민주당 리더들은 그가 또 성질을 한번 부렸다. Temper tantrum이라고 비난을 했습니다. 그제는 트럼프 대통령이 국민들 설득을 위해서 프라임타임 연설을 했고 어제는 또 협상 테이블로 나와서 다시 협상을 벌였고 그러나 결과는 아직 없습니다. 결과가 쉽게 나오기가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을 대부분의 국민들은 이미 눈치를 채고 있습니다. 예, 트럼프의 입장을 보면은 looking foolish, 어리석게 보이고 싶지 않다 하는 이유가 중요합니다. 아, 그가 지금까지 수없이 공약한 키 공약이 바로 이것이고 어, 그의 지지그룹들의 지지는 현재 변함이 없고 어, 극보수계의 여론 주도자들인 어, 라디오의 앵커들은 트럼프의 변심을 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가 빠져나갈 길이 마땅치가 않습니다. 그가 오랫동안 자랑해온 Art of Deal, 협상의 예술, 이것도 지금은 무색해지고 말았습니다. 그런가 하면 반대쪽의 민주당의 입장은 이렇습니다. 여러모로 이번 일은 winning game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트럼프가 강수를 두어도 의회의 동의 없이는 국가의 돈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국가 위기 선언 같은 강수를 둔다고 하더라도 당장 법정 공방전이 시작이 될 것이고 이것은 트럼프의 임기가 다 끝날 때까지 계속될 수도 있습니다. 또 그리고 그가 헌정 질서를 파괴한 사람이다, 이런 위험한 입장에 빠질 수도 있고 또 더욱 중요한 것은 공화당 내부의 온건파 의원들의 트럼프와의 결별, 이것도 가능합니다. 이 무엇보다도 트럼프 자신의 입으로 말했던 Mexico pays 그리고 proudly shut down 하겠다, 이 말을 듣고 민주당 쪽에서 물러날 이유를 발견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과 민주당의 이 황서 싸움은 계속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주요 언론들의 의견을 보면은 No deal in sight, 협상의 성공 기미가 아무 데서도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다수인 하원은 어제부터 정부 재개 결의안을 투표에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목적은 트럼프를 정부 폐쇄의 주범으로 채색을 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공화당 상원에게 압력을 주려는 것입니다.
공화당 상원은 아직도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한다는 보장이 없는 한 어떠한 하원의 법안이 오더라도 우리는 표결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 입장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원이 상원 자신들이 가결한 법안을 그대로 통과시키고 자신들도 정부 폐쇄를 막기 위한 조치를 취했던 만큼 이걸 가지고 내몰라라 하기에도 참 우스운 구석이 있습니다. 이제 당장 내일부터 공무원 봉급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이 생기고 토요일이 되면은 미국 헌정사상 최장기 정부 폐쇄의 기록이 깨지게 됩니다. 정부 폐쇄 이십이 일째를 기록하게 됩니다. 이 정부 폐쇄에 따른 악영향들이 이제 현실화가 되고 국민들의 고통이 실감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선 Social Safety Net, 저소득층들을 위한 사업들이 모두 가동이 중단됩니다. 푸드 스탬프라든가 이건 국민들 삼천팔백만 명이 수령하는 혜택인데 우리 한인사회의 수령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Cash Welfare Benefit 이것도 중지가 되고 또 한 가지 Rental Assistance, 저소득층의 아파트먼트에 렌트비 지원을 하는 것인데 이것도 중지가 됩니다. 우리 한인 연장자들의 안전에도 지장이 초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족 중에 이런 수혜자가 있을 경우에는 안부를 한번 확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시카고 지역의 연방 공무원이 사십 개 에이전시에서 약 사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티에스에이 공항 검색 요원만 오헤어 공항에만 천육백 명, 미드웨이 공항에만 사백 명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봉급이 안 나오면은 이제 sick call을 할 수가 있고 그렇게 되면은 공항의 그 보안 검색 시간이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항공기 조종사들도 관제사들의 무급 휴가로 인한 항공교통 안전, 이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제, 어제, 오늘 그나마 뭔가 이 난국 해소를 위한 시도들이 있었지만은 오늘 트럼프 대통령의 텍사스 방문 이후에는 어떠한 시도조차 계획된 것이 사실은 없습니다. 어제 퀴니피악 University의 여론조사를 보면은 정부 폐쇄에 반대한다가 육십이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아, 그만큼 국민들이 이 정부 폐쇄에 대한 매우 부정적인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때 잠시 등장했던 다카 흥정 문제 또는 포괄적인 이민 개혁안과의 협상 이런 이야기들도 더 이상 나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정부 폐쇄의 끝의 기미가 어디서도 보이지 않는다라는 말이 사실입니다. 시사해설 김정일입니다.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일월 십일 목요일 헤드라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민주당 의회 지도부가 어제 국경장벽 예산을 놓고 벌인 협상에서 의견차를 좁히지 못하고 합의에 실패했습니다. 슈머 원내대표는 트럼프 대통령이 협상 중에 테이블을 쾅 쳤고 민주당 지도부와 의견이 부딪히자 밖으로 걸어나갔다고 말했습니다. 양측의 논의가 파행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 비상사태 발동 카드를 꺼낼 확률도 한층 높아졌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와의 국경에 장벽 건설의 필요성을 역설하기 위해 오늘 텍사스를 방문할 예정인 가운데 텍사스주에서는 공화당 의원들을 포함해 거의 모든 정치인들이 장벽 건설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공화당 소속 온건파 상원 의원들이 계속되는 연방정부 부분 셧다운 사태와 관련해 트럼프 대통령의 일방주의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수전 콜린스 상원 의원은 이른바 드리머스라고 불리는 불법 체류 청년들에게 시민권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는 대신 트럼프 대통령이 요구하는 국경장벽 예산을 수용하는 중재안을 제시했습니다. 리사 머코스키 상원 의원은 셧다운으로 어업과 같은 연방정부의 규제를 받고 있는 산업들이 타격을 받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마르코 루비오 상원 의원도 셧다운은 연방정부 공무원들의 생활에 지장을 미칠 수밖에 없다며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연방정부 부분 셧다운 사태가 장기화될 움직임을 보이는 가운데 민주당이 장악한 하원이 국경장벽 건설 예산을 배제한 채 재무부 예산을 집행하는 법안을 표결에 붙여 가결했습니다. 하원은 어제 재무부 외에 국세청 중소기업청 예산을 지원하는 법안을 찬성 이백사십 표, 반대 백팔십팔 표로 통과시켰습니다. 이 법안에는 공화당 하원 의원 여덟 명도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그러나 상원에서 법안이 통과될 가능성은 낮습니다. 공화당 상원 의원들은 트럼프 대통령의 동의가 있어야 지출 법안을 처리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제프 베이조스 아마존 씨이오가 아내 맥켄지 베이조스와 이혼을 선언하면서 아마존의 지배구조에도 변화가 생길지 주목됩니다. 베이조스는 천삼백칠십억 달러의 순자산을 보유한 세계 일 위의 부호입니다. 그는 또 아마존 지분 십육 점 삼 퍼센트를 보유한 최대 주주입니다. 언론들은 벌써부터 베이조스가 아내와 얼만큼의 재산을 분할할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국 동요 상어가족 베이비샤크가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Top 백를 강타했습니다. 어제 공개된 Top 백 차트에 따르면 상어가족은 삼십이 위로 진입했습니다. 한국 동요가 Top 백에 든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상어가족은 북아메리카 고전 동요 베이비샤크를 한국의 유아 콘텐츠 회사가 이천십오 년 편곡, 번안, 개사해 교육용으로 내놓은 것입니다. 금년 시카고 다운타운 지역에 대규모 개발 사업들이 계획되고 있습니다. 시 건설 당국은 금년에 시카고 리버 지역에 착공될 대규모 개발 공사를 여섯 개로 잡고 있어 시카고의 스카이라인이 바뀌게 됐습니다. 이 사업들은 링컨파크와 벅타운 지역의 링컨 야드 개발을 비롯해 사우스룹과 차이나타운을 연결하는 육십이 에이커 개발 사업, 그리고 레이크쇼어 지역의 시카고 스파이어 사이트 등이 꼽히고 있습니다. 정부 셧다운이 장기화되면서 저소득층을 위한 각종 사업이 중단됩니다. 특히 한인 연장자들이 혜택을 받고 있는 푸드 스탬프, 아파트 렌트 보조금, cash welfare 지원금 등이 중단됩니다. 연방 에이전시들의 잠정 폐쇄로 빚어지는 이 혜택 중단으로 한인사회 연장자 그룹의 피해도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 주 하원 의원 닉 샤워가 어제 대배심에 의해 기소됐습니다. 그는 전 여자친구의 허락 없이 그녀의 누드 사진을 소셜미디어에 게재한 혐의로 조사를 받아왔습니다. 그에 대한 대배심의 기소 제목은 열두 개 중범에 해당됩니다. 그는 이미 지난해 칠월에 주 하원 의원직을 박탈당했습니다. 날씨입니다. 오늘은 오전 한때 흐리다 오후부터 차차 맑은 날씨 보이겠고 기온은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낮 최고 이십구 도, 밤 최저 이십 도. 내일은 대체로 흐리겠고 낮 최고 삼십육 도, 밤 최저 이십팔 도. 토요일 흐리고 대부분 지역에 일 인치 안팎의 눈이 예상됩니다. 낮 최고 삼십삼 도, 밤 최저 이십팔 도. 주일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낮 최고 삼십이 도, 밤 최저 이십삼 도입니다.